1091번 점 x, 마이너스 y가 제1사분면 위의 점일 때 항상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그랬네요. 제1사분면 위의 점이 되려면 양, 양이 돼야 돼요. X가 양, 마이너스 y가 양이니까 y는 음이 돼야겠죠. 자, 그럼 기역부터 조사해 보겠습니다. X 플러스 y는 양과 음의 합이니까 이거는 알 수 없다죠. 양인지 음인지 알 수 없습니다. 절대값이 누가 큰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니은 x 빼기 y, 양에서 음을 뺀다. 항상 양이 되겠죠. 그래서 이건 맞는 말이고요. 디귿 xy 곱, 양과 음의 곱은 항상 음수가 되겠죠. 맞는 말입니다. 자, 리을 y분의 x, 양에서 음을 나눈 거죠. 음수가 돼야 됩니다. 잘못했죠. 정답은 니은 디귿 3번이네요.